아, 유도선 목사입니다. 성경에 감추인 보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같이 읽으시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이 보화가 누구이겠습니까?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인 거죠. 사람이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나니라. 천국은 이런 사람들의 것이라는 거죠. 아, 발견은 하고요. 기뻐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샀다. 자, 오늘 다룰 주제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성립이 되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 주제는요, 쉬운 문제이면서 같으면서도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뵐 수 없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 아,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성립이 되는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쉽게 하나님을 닮게, 이는 인간을 말이죠. 사람을 교제의 대상으로 지으셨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을 세워주셨죠. 아담 하와는요, 하나님의 세워주신 이 약속만 지킨다면요, 약속만 믿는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왜 많은 성도들이 왜 하나님께서 선악과는 만드셨다, 이렇게 이 점에 대해서 불확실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하나님이 이 약속을 세워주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나요? 아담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성립이 되지가 않는 거예요. 아담 하와가 하나님 앞에 복종을 하는지 안 하는지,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뭘 가지고 아나요? 먹지 말라 한 대로 먹지 않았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을 한 거죠.
자, 이 하나님이 세워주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하신 약속의 말이죠. 문맥적인 고찰, 어떤 의미가 되는가? 이 장 십칠 절에서는요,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 너하고 나하고는 끝장이다. 아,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 장 십칠 절은요, 아담과 하나님과의 관계인 거죠. 이 말씀만 지키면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유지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문맥을 보세요. 바로 다음 십팔 절에서는요, 아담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이렇게 문맥적으로 결부가 됩니다. 그러면은 십팔 절은 누구와 누구와의 관계인가요? 아담과 돕는 배필인 하와와의 관계죠. 그러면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요? 사랑의 관계인 거죠. 아담은 하와만 사랑하고 하와는 아담만 사랑한다는 사랑의 관계인 거죠. 그런데 만약에 하와가 다른 남자를 사랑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정녕 죽으리라. 너하고 나하고는 끝장이다. 파혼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문맥적인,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세워주신 언약은 무슨 언약이었다? 사랑의 언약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만 사랑하겠다. 너는 나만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나만을 사랑해라. 다시 말하면 정절을 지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런데 같이 읽어보십사. 이스라엘은 말이죠, 마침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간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누가요? 아담 하와가 그랬죠. 또 구약 교회가 그랬죠. 구약 교회도 이제 하나님만을 사랑한 게 아니라 우상을 숭배를 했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무슨 관계? 언약의 관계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은 구약 성경, 신약 성경, 약속의 책입니다.
그리고 언약의 관계라는 말은 언약을 믿는 무슨요? 믿음의 관계라는 거예요. 언약을 믿는 믿음의 관계라. 성경에 말씀하는 믿음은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신념, 신념, 그거하고는 달라요. 신념이라는 거는 자기를 믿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만일 언약이 없으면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성립이 안 돼요. 믿음도 없어요. 구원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책은, 성경은 언약의 책인 거예요. 그럼 불신자들은요, 어떤 관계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아웃사이더. 너는 상관이 없다 이거죠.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그러니까 전도라는 게 뭡니까? 언약 밖에 있는 자들을 언약 안으로 인도하는 거이, 이게 전도인 거예요. 그게 뭡니까? 복음인 거죠. 복음을 통해서 언약 안으로, 그래 하나님과 언약 관계가 에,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 교회까지만 인도하는 거가 그게 전도가 아닙니다. 자, 여기에서요, 구약의 성도들은 어떻게 구원을 얻었는가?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나를 반역하였나니라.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악과에 대한 이것이 언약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언약이었어요. 아담은 그 언약만 지키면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가 되는 거죠. 근데 언약을 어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됐죠? 반역을 함으로 말이죠. 나를 반역했다. 반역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너희 죄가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끊어놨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셨나요? 내가 하리라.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원복음을 세워주셨죠. 그래서 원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이어지게 된 거죠. 그러면 여러분, 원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여자의 후손, 후손이라는 씨, 이것이 핵심인 거죠. 예? 이 여자는요, 구약교회를 가리켜 말합니다. 신약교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그러잖아요. 구약교회의 여자로, 그래서 구약교회를 통해서 후손 그리스도가 오시게 된 거죠. 그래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가 됐어요. 자, 중요한 말씀이다 보세요. 그럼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까지는요, 그때는 율법도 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때 사람 아벨, 에녹, 노아는 어떻게 구원을 얻었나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성립이 됐나요? 믿음장에 보면요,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노아는, 이렇게 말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 뭐라고 그랬죠? 언약에 대한 응답이에요. 그러면은 아벨, 에녹, 노아는 무슨 언약을 믿었나요? 바로 원복음. 원복음의 핵심인 여자의 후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거죠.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후손으로 천하 만민의 구원을 얻게 되리라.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을 믿음으로요. 그럼 다윗부터 그리스도까지는요, 다윗에게 내 후손으로 말미암아 또 다윗에게 메시아 언약을 세워주셨죠. 그걸 믿음으로요. 그런데 원복음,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이 각각 다른 거가 아니라는 거죠. 여자의 후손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점점 전진을 한 거죠. 아멘. 그리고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하신 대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요. 여러분, 신구약을 막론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요. 신약의 성도들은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래 보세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는 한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벨의 중보도, 에녹의 중보도, 노아의 중보도, 아브라함, 다윗의 중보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었다는 거죠. 구약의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
자, 그러면은 그리스도로부터 말입니다. 주님의 초림으로부터 재림의 날까지는 어떤 언약을 믿음으로 구원 얻나요? 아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어요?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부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맞는 것 같으면서 부족하다는 거죠. 왜 그런가 보세요. 주님은 마지막 최후 성찬 때요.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여러분이 새 언약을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이래야 이게 정답이에요. 새 언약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는, 피를 흘린 우리들의 죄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그래서 아, 복음에는 네 가지 요소. 바울은 내가 받은 것을 너에게 전하였노니, 네 가지 요소. 뭐죠? 첫째는 그리스도께서, 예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는요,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죽으신 것이 끝이 아니에요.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거죠. 네 번째는요, 이 말씀이 우연히 임기응변으로 된 게 아니라 뭐요? 성경대로, 성경대로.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해 언약하신 대로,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대로, 성경대로, 성경대로 되어졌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여러분, 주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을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그리고 나를 기념하라. 잊지 않도록이요. 구약의 성도들은 뭘 기념했죠? 유월절을 통해서 그걸 잊지 않게 이제 유월절 양의 실체가 오시기를 이제 기다렸죠. 그래 이날은 그림자로 지켜오던 마지막 유월절이면서 이것이 실체로 바꿔주는 개혁의 날이었던 거예요. 첫 성찬이었던 겁니다. 자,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뭐를요? 오병이어를 먹여주신 주님, 나사로를 살리신 주님, 주의 죽으심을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내 피로 세운 새 언약, 이것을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전하는 것이라. 그런데 오늘의 형태는 어떤가요? 이 십자가 복음이 옆으로 밀려놔 있는 건 아닌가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예수님은 지금 문 밖으로 추방을 당한 건 아닌가요? 오늘의 설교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빠져 있는 건 아닌가요? 아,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 주를 가르치겠느냐? 주님의 마음을 알아 주님의 심장으로 선포하게 하소서. 주님의 눈물로 증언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언약의 관계고, 이 언약의 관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관계입니다. 이것이 구약에는 짐승이 피를 흘린 옛 언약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